보통 이렇게 짖으면은 저 대처는 어떻게 해?
안 된다고 계속 안 돼, 안 돼 하거나 방에 주로 넣어놓거나 그러면 좀 조용해져요.
네네. 아니, 쉿이 아니에요. 쉿이라고 했을 때 얘가 어떻게 해요?
짖어요, 그냥.
네, 계속 무시하네요.
어.
그 되게 어, 이게 잘못된 교육 방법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어떤 게 잘못된 교육 방법이냐면 그냥 조용하렴, 조용하렴, 안 되네. 이게 잘못된 교육 방법이에요. 그게 엄마가 뛰지 마렴 이러지 않아요. 야, 이 새끼야, 뛰지 마 이러잖아요. 나쁜 교육 방법 아니에요.
음. 네.
정상적인 인간의 대화.
제가 하는 건데 맨날. 야, 조용히 안 해? <laughs> 야! 야! 조용히 좀 해, 좀!
내가 집에서도 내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그거야.
응.
야, 조용히 안 해?
<laughs>
아니, 나가지도 않고 방에서 야, 조용히 안 해?
어.
어이!
<laughs>
그럼 걔들이 하다가
<laughs> 네, 똑같아.
자, 일어날게요.
안 돼. 안 돼. 안 돼.
일어나세요. 그 다음에요. 밀치세요.
네.
네, 아니요. 미세요.
더, 더, 안 돼.
미세요. 미세요. 미세요.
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줄 꽉 잡고 당기고. 보호자님, 보호자님 집중. 몸을 쓰시고 혼신을 다해서 야, 뭐 하는 거야 너. 시끄러. 하지 마. 내 집이야. 내 손님이야. 이제 이런 느낌으로 야, 그만해. 아니, 이게 나쁜 교육이 아니에요. 자, 지금도 밀치세요.
아, 네네.
줄 꽉 잡고. 줄 꽉 잡고 당겨.
그렇지.
네.
바로 안 한다, 야. 어.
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티비 앞에까지 한번 나와볼까요? 괜찮아요.
어?
아이고.
쭉 오세요. 음, 괜찮아요. 요, 그렇지, 그렇지. 괜찮아요.